오늘의 말씀은 디도서 1장 1절로 4절까지의 말씀, 주제를 선정하면 하나님의 종입니다. 먼저 말씀을 성독하겠습니다. 하나님의 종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인 나 바울이 사도된 것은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의 믿음과 경건함에 속한 진리의 지식과 영생의 소망을 위함이라. 이 영생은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 영원전부터 약속하신 것인데 자기 때에 자기의 말씀을 전도로 나타내셨으니 이 전도는 우리 구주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내게 맡기신 것이라. 같은 믿음을 따라 나의 참 아들 된 디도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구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. 아멘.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접했던 그런 말씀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. 이 성경을 통해서 어느 부분을 대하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라는 그 표현이 많이 나옵니다. 여기 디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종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인 나 바울이 디도에게 이렇게 편지를 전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도하라, 그 말씀을 이렇게 아름답게 그런데 강하게 우리에게 전하는 메시지가 정말 요즘 사는 현대인들에게 더욱더 필요한 그런 말씀이라고 여기 마음에 막 이렇게 큰 대못을 박는 그런 느낌을 받을 것입니다. 여러분들께서 사나 죽으나 나 바울의 고백을 많이 듣고 많이 알고 계시죠. 그러면서도 하루하루 하루를 살면 오전에 생각했던 것 오후에 식사하면서 잊어버리고 또 처해져 있는 그 현실에 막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정신없이 지내죠. 그런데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하는 그 말씀이 저녁에 잠을 자기 전에 또 머리를 탁 스쳐 지나가는 그런 경험들 많이 있으실 거예요. 제가 그렇습니다. 오늘 이 말씀을 선택한 것도 그 뒷부분에 2장까지 계속 우리에게 이렇게 성경을 접하면 했던 말이 또 나오고 또 나오고 그리고 또 나오는 것, 그리고 늙은 여자, 젊은 여자, 남자 할 것 없이 계속 구체적으로 이렇게 바울의 고백을 우리가 접할 수가 있어요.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종, 하나님의 종, 과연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종일까요? 그러면 우리가 마태복음이나 누가복음을 통해서 제자가 되는 길을 말씀을 하시잖아요. 그 말씀을 통해서 제자가 되었어. 내가 제자가 됐어. 그러면 그 제자의 길을 뚜벅뚜벅 말없이 가야 하는데, 도대체 이 하나님의 종이라는 이 길이 과연 내가 지금 이 현실을 외면하고 하나님의 종, 그거를 생각을 할 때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? 그 질문들을, 그리고 그 막히는 곳이 참 다양하기도 하고 많기도 하죠. 그거를 어떻게 이겨나가야 하나님의 종으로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길을 갈 수가 있을까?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소망도 말씀하시고 영생도 말씀하시고 이게 바로 약속이라고 하시는데, 하늘을 쳐다보면 하나님이 어디 계신가? 땅을 쳐다보면 내가 또 극복을 해야 될 것이 너무나 많은데, 그런 고민들 많이 하실 거예요. 여러분들이 바로 이 자리에 하나님의 종으로 서 계십니다. 누구나 다 하나님께서 의인 하나를 찾는다고 하셨는데, 그 의인이 바로 내가 하나님의 종으로 이 자리에 섰다고 생각을 해보세요. 그러면 이 말씀이 나를 쿵쾅쿵쾅 쿵쾅부터 시작해서, 야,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상징과 비유와 문자와 역사라고 하는 그 들은 지식이 있는데, 이 아는 거를 행하지 않으면 도대체 이 말씀이 어디에 필요할까요? 아무 쓸데가 없다는 거죠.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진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기도와 찬송과 내가 할 수 있는 그 모든 것을 담아서 오늘부터 이 받은 말씀을 내가 하나님의 종이 되었다, 내가 의인이다, 내가 하나님의 제자다 고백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그러면 첫 걸음이 무엇이 되어야 하며 그 걸음이 어디에 어떻게 쓰임받을 때 하나님께서 정말 잘했다 박수를 치실까, 그 고백하는 우리 백성들, 성도님들, 집사님들, 그리고 하나님의 종이 되기를 정말 간절히 바라면서 우리 다 함께 찬양과 기도와 그리고 그 받은 말씀을 하나님을 내가 만날 수 있는 길, 그 길이 무엇일까 골방에 들어가서 묵상하는 그 시간이 되기를 정말 간절히 바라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겠어요. 받은 대로 내가 기도를 할 때 그 기도가 하나님께서 응답을 주십니다. 그 응답을 내 거로 되씹어서, 그게 바로 신명기잖아요. 되씹어서 되새김질하면서 하루하루 시간 시간, 오늘 이 시간부터라도 내가 진짜 받은 그 음성을 그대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갈 때 하나님께서 정말 나에게 주신 이 하나님의 길, 하나님의 종으로 이 길이 될 것을 믿고 확신할 때 그 의미가 살아난다고 믿습니다. 내가 이 믿음을 믿었을 때 그 믿음이 어린아이가 아니요 장성한 자로 이제 굳건하게 단단한 식물을 먹을 수 있는 이제 장성한 자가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우리가 합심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하신 그 말씀과 같이 우리가 손에 손을 맞잡고 중보의 기도를 하면서 정말 오늘 이 시대를 사는 젊은이들부터 장년에 이를 때까지 걸음걸음이 정말 너 잘했어, 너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야, 하나님의 종이야, 그리고 나는 제자가 되었어. 그거를 내가 곱씹을 때 그 길이 살아나서 우리의 걸음이 하나님의 영광으로 드러날 줄 믿습니다. 이 시간 정말 다 함께 소리 높여 외치면서 찬양과 기도와 그리고 우리가 여기 함께하는 이 골방 기도가 오늘 이 시간 함께하는 여러분들에게, 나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임할 때 우리가 이제 임마누엘의 하나님 잘했다, 정말 잘했다. 그래서 이 시대를 사는 하나님의 영광으로 드러나는, 그러면서 각자가 맡은 바 충성을 다할 때 우리는 청지기의 삶이 된다고 확신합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시간, 주어진 시간 함께 하시면서 찬양을 하나 하고 이 기쁜 소식을 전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. 다 함께 소리 높여 185장 이 기쁜 소식을 함께 하기를 원합니다. 185장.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. 큰 환난 고통을 당하는 자에게 주 믿는 성도들 다 전할 소식은 성령이 오셨네. 성령이 오셨네. 성령이 오셨네. 내 주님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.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. 성령이 오셨네.